네 번째 이슈 볼까요?
네.
이, 이, 이것도 이거, 이거, 이거.
이놈도 이
아이고, 이거 요즘에. 아, 나 이러다가 너무 내가 이런 걸 찾다가 내가 정신이 너무 피폐해가지고 좀 아플 것 같은 느낌이 요즘에 갑자기 들기 시작했어.
혈압을 너무 피폐해지실 것 같아요.
아, 이거 보, 보니까 이거 파.
이 뭐 이런 일이.
어, 여, 어, 이십 대 여성 A, 그 다음에 이십 대 남성 B예요.
네. 네.
그러니까 A는 여성이고 B가 이제 남성입니다.
남성.
검찰에 따르면 이 여성과 남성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팔월까지 대구 일대 아파트를 전전하면서 함께 살던, 뭐야?
네. 네. 여성.
이게 지금 뭐, 이게, 이게 기, 기자들이 기사를 쓰는 거를 어떻게 보면 기사체라는 게 있는데 일목요연하가 하지가 않아.
이게 복잡해요. 예.
어떻게 뭐 이게 이렇게 그냥 차라리 읽어주는 게 낫겠습니다.
음.
어, 십구 일 날 대구지검 아동, 여성 아동범죄조사부 최희정 부장검사가 숙식과 일자리 제공을 미끼로 여성들을 유인을 해.
네. 네네네.
그래서, 어, 그 유인한 여성들을, 그러니까 부부 범죄단 같아요.
이, 이 아니에요, 교수님.
아닌가?
얘네 얘네가 이 남자가 미, 미친 남자예요. 남성 비씨가.
아, 남성이 하던 숙식과 일자리를 준다고 우리 집으로 와.
예, 예, 예. 여, 여자를.
어, 여자들을 그렇게 해서 여성들을 유인해가지고 성매매를 시켜.
예, 예. 참.
어, 그리고 성매매 대금 일억 원가량을 이제 누적된 거겠지.
음, 네, 그렇겠죠.
그거를 가로챈 이십 대 여성 A, 그 다음에 이십 대 남성 B 등 총 네 명을 구속했다고 하는 게 더 있네.
A, B 더 있어요. 예, 예.
이 검찰에 따르면 이, 이 범죄자들 둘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팔월까지 약 일 년 일 개월이네요.
네. 네.
대구 일대 아파트를 전전하면서, 어, 이제 그 불러들여서 유인했던 함께 살던 여성 C하고 D한테 폭행과 협박을 일삼으면서 성매매를 강요를 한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이 성매매 시키고 돈 벌었다는 얘기네. C, D는 피해자네.
두, 두, 두 명을, 여자 두 명을.
음, 피해자야.
예, 예, 예.
어, 이들은 피해 여성들이 무려 백천 회 이상의 성매매를 강요하고,
천 회씩 해가지고 일억을 넘게 갈취를 한 거네요.
예, 그래, 그래서 이 두 사람으로부터 두 사람이 화대로 이를테면, 어, 성매매 대금으로 벌어들인 일억을 갈취했다는 얘기예요.
예, 예. 맞아요.
그러니까 남녀가 공범이에요.
근데 교수님 그 뒤에가 진짜 골 때려요.
음. 이제 자, 여기까지는 이제 이 남녀가 공범이에요.
예, 예. 예.
그 다른 여성 두 명을 성매매 시켜서 일억 원 갈취한 나쁜 것들이에요.
그러면 시켜 돈. 예.
어, 그 다음 이제 그것도 그 다음도 있어요. 특히 이 구속된 그 B 남자하고 피해 여성 C는 실제 부부 사이래요.
남자. 그러니까 이게 제정신이냐고요.
이게 뭐가, 뭐가 나 지금 헷갈려 죽겠네.
그러니까요. 이 남편이라는 작자가 예, 예.
그 아까 C, D가 피해자였죠.
어.
성매매 저 천회 이상 해갖고 일억 벌은 사람 중에 C가 들어가잖아요.
예, 예, 예. 예.
근데 그 C가 실제로는 이 남자의 아내야.
예.
그럼 B는 뭐야, B는? 그 여자는?
어, 이, 이, 여, 여자? 이 여자는 그러니까 둘 사이가 좀, 뭐 좀 깨리하죠?
응. 사실은, 사실, 사실은 그것들이 실제로 부부지, 내연관계지.
아, A. 좀, 좀 이상한 사이였을 수 있어요. 응, 그럴 것 같아요.
야, 근데, 아니, 지 아내를, 이 애인하고 공모해서 지 아내를 성매매시키고 그 금품을 갈취했다는.
돈을.
그리고 두 사람 사이에 딸도 있다며, 어린 딸.
그러니까 미친놈이죠.
어? 어, 그런데 공범들하고 함께 아내도 폭행하고 성매매도 시키고 또 한 자녀 저 그 지원 혜택 받으려고 이혼 신고한 뒤에 친권 양육권 이렇게 자기 자신을 지정하기도 하고.
지가 돈 빼먹으려고.
이 새끼 아주 이거 이거 내가 볼 때
예, 아주 형 많이 받아야 돼요.
이거 정말 많이 받아야 돼. 정말 나쁜 새끼 이거.
예, 예. 예, 예.
어?
이 여자, 이, 이 연놈들이요.
음, 음, 악질도 이런 악질이 없네.
이거 악질이 악질. 이 남자는 지금 이러잖아요. 이 여자, 구속된 여자요.
음, 음,
이 여자애도 지금 너무 악질인 게요. 피해 여성 그 두 명 있었잖아요.
어, 어, C, D, C는 아내고 D, 어,
예, 예, 예. 아, 내가 D, D, D는 심지어 그 부모님한테 돈을 뜯어내기도 했대요.
왜, 왜?
병원비 자기가 해준다고. 병원비 쓴다고요.
내가 데리고 있으면 병원 들어가니까 부모님들이 돈 내시오 나한테.
예, 예.
그래갖고 그것도 일억 원가량 갈취했다고 나와 있어.
참 미치겠네.
어? 그 다음에 신혼부부 전세자금 대출을 위해서 피해 여성 D씨하고 허위신고를 또 허위 혼인신고.
그 아까 네 명, 네 명 구속됐잖아요.
예.
그 중에 어떤 남자가 있었나 봐요. 근데 그 남자가 이, 이 지금 피해자 D.
아, 피고인 중에 한 명이 남성은 또 있어.
예, 예. 예, 예, 또 있어요.
아까 그래서 총 네 명이라고 그랬구나.
네 명. 예.
어, 요거는 또 피해자 D씨한테 저 허위로 혼인신고까지 했구만.
예, 예. D한테, 예.
전세대금 다, 저 신혼부부 전세자금 대출 받으려고.
이게, 이게, 이 범단이에요.
이거 범단이네, 거의.
이 범단으로 엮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이 범단. 응, 응. 음, 음, 음. 그러니까 뭐 아파트에 거주하면서 심리적으로 지배했다.
아,
어, 피해 여성 중 한 명은 두 차례 도망을 시도했으나 위치 추적 때문에 다시 붙잡혀서 감금되고. 어? 아, 그러니까 이거 결론은 이것들이 네 명이구만.
네 명. 예, 예, 예.
네 마리, 네 마리.
맞아요. 이거 사람도 아니에요.
쉽게 얘기해서. 어, 보면 한 놈은 요 놈은 지 아내가 있는데 아내를 성매매 시켰어.
예, 예.
어?
딸도 있는 놈이.
음, 딸도 있는 놈이 성매매 시키고, 어, 그, 그런 거고, 또 같이 사는 지 애인, 애인 이년은 같이 도와가지고 아내하고 그 다른 여성 D하고 요 성매매 시키고 돈 뜯어먹고, 또 이 D 부모한테 전화해가지고 얘가 아프니까 내가 치료시켜서 돈 들어간다고 계속 뽑아먹은 게 한 일억 되고, 그, 그 중에 또 딴 남성 새끼 한 놈 있는데 그 놈은 또 저 이 마지막 그 D 그 여자하고 혼인신고 해가지고 신혼부부 저 전세 저 대출 받아갖고 꿀꺽 생키고 허위로 혼인신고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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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 예. 예. D. 예. 참.
이게 완전 범단이에요, 범단.
범단위로 엮어야 맞아요.
종합 세트 범단입니다, 이것들.
이게 인간들이에요.
야, 요것들 이거 어떻게, 이거 일단 구속기소됐는데 이거 많이 떨어져야 할 텐데.
맞아요. 예, 많이, 많이 받아야 돼요.
응?
이거 다른 사람을 이렇게 착취를 하고, 이거 심지어
음. 이거 많이 떨어져야 할 텐데.
뭐 검찰에서는 이 죄에 상응하는 엄중한 처벌이 이루어지도록 공소유지에 만전을 기하겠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이거 판사가 많이 때려줘야 돼.
네. 그럼요.
응? 그러면 네 명, 이 네 마리 요, 요것들은 정말 신경질로 이게.
우리가 너무 상상을 못 해갖고 이 글이 잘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
어, 뭐 눈에 안 들어오네.
그쵸?
막 짜증스럽네.
이, 이게 무슨 이런 일이 생길 거라는 좀 예측을 해야 아, 이게 그 얘기구나 이런 생각이 들 텐데.
보니까 기자도 이렇게 쓸 수밖에 없네. <laughs> 진짜 헷갈리. 아유. 예, 이건 다음번에 형량 나오면 반드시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이슈 한 네 꼭지는 요 정도에서 마치죠.
네, 감사합니다.
예, 수고했습니다.